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야, 지금 이 모양은 백이 정말 멋진 수를 두었는데요. 예, 이렇게 날일자로 둔 수입니다. 야, 이게 얼핏 봐서는 정말 이 한 수로 인해서 흑 넉점이 지금 꼼짝없이, 꼼짝없이 잡힌 것 같은 이러한 형태인데, 그 이유는 계속해서 흑이 이걸 막으면은요, 백이 이렇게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이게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가 버립니다, 백이. 야, 그래서 이런 거 당하면 와, 상대방 진짜 멋있다, 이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또 계속해서 뭐 흑이 이걸 하나 교환하고 이렇게 막는다고 하더라도, 그럼 이제 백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또 단수 치면 이어서 이 중앙에 있는 요 흑돌 다섯 점이 그냥 꼼짝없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은 어떤 식으로 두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요. 자, 흑의 첫 번째 수. 예. 여기서 흑이 뭐 패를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패를 만드는 건 의외로 쉬운데요. 뭐냐면 이제 이렇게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백이 이렇게 나가는 거는요, 흑에 틀어막고 단수 치면 뒤에서 또 단수 치고 따내면은 차분하게 흑이 뒤에서 단수를 쳐서 이거는 꼼짝없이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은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요때 흑이 틀어 막으면은, 예, 뭐 백이 이렇게 따내서 이제 패를 할 수밖에 없죠. 넘어간다고 하면 이제 끊어서 단패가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이렇게 젖히고 막는 것은 이제 깔끔하게 흑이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것보다 이것 말고 여기서 예, 백돌 석점을, 백돌 석점을 잡는 수를, 잡는 수를 찾아내야 됩니다. 자, 사실 백이 이거 젖힌 수, 예, 이렇게 둔 수는, 예, 진짜 멋은 있어 보이지만, 예, 오히려 뭐 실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요. 예, 이거, 예, 사활에서는 이거보다 이제 더 좋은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뒀기 때문에 흑한테 이제 잡히게 되는데, 흑은 바로 옆구리에 붙이는 수가, 옆구리에 붙이는 수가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거 단수를 이제 칠 수밖에 없는데 요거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뒤에서 틀어막고요. 요렇게 젖히면은 또 뒤에서 틀어막습니다. 그럼 이제 단수가 단수니까 백이 석점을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면은 지금 예, 아까 부, 붙여두었던 이 한수 때문에, 이 흑 한 점 때문에 백다섯 점이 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은 이 이렇게 날일자로 둔 수로는 사실은 뭐 시-, 실전이다 그러면 뭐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최선일 수도 있는데요. 부분적으로 이제 이게 사활이다 그러면은 백이 뭐 요렇게 이제 젖혀가지고요. 흑이 단수 치면은 여기를 잇고 호구 칠 때 이렇게 잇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요. 백이 먹여치고 흑이 따내면은 또 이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따내서 요 흑돌들이 이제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여기서 이제 다른 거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둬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거는 예, 이렇게 이제 두는 거는요. 백이 따내고 뒤를 잇기 때문에 요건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얼, 어떻게 보면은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예, 이 날일자 수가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근데 이 백의 수를 뛰어넘는 흑의 묘수가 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요 형태는 꼼짝없이 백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 이러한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